소방 영문법 시작과 끝 오십 제 삼 회 세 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문제다, 그죠? 구 번 문제. 역시 A가 있고요, B가 있고, 그 다음 뭐가 있습니까? C가 있죠. 얘를 푸는 문제다, 그죠? 음. 하나씩 보도록 하죠. 수천 년의 세월 동안 사람들은 어, 현재 완료 써있는 즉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수천 년의 세월 동안 바라보았다. 그죠? 뭐다? 밤하늘을. 그리고 병렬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뭡니까? 여기가 A고, 그죠? 뭐 했다? 또 바라보았다. 달을 바라보았다. 그죠? 병렬 구조가 되어진 그런 문장이 되겠네요. 그죠? 음. 여기 have의 피피, 그죠? 현재 완료 have 피피가 두 개죠. 그죠? 얘가 한 개고 얘가 두 개째, 그죠? 밤하늘을 바로 올려다, 올려다 보았고, 그죠? 그리고 달을 바라보았다는 병렬 구조가 되었다. 그죠? 수천 년 세월 동안 해왔다. 그죠? 말이다. 그죠? 음. 그들은 궁금해했다. 그죠? 어, if냐 what이냐죠. 그죠? 이 if는 뭐가 되고 의문사고, 그죠? 음. what은 뭐가 되겠습니까? 뭐 의문사라 볼 수도 있고 또 얘를 관계사라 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문제 푸는 데는 똑같아요. 그죠? 얘를 관계사라 보든 의문사라 보든 상관없고 어떻게 풀어야 된다? if가 되면은 뒤에 뭐가 오고 완전한 절이 올 거고요. 만약에 뭐가 되면 what이 되면 뒤에 하나 빠진 게 올 겁니다. 그죠? 얘가 의문사로서 이든 관계사로든 여기서 하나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의 요소죠. 그죠? Be made of는 뭐다? 구성되다죠. 그죠? 뭐뭐로 구성되다. 그죠? 무엇 무엇으로 구성되다. 그죠? 먼저 여기를 봅시다. 그녀는 물었다. 나한테 하나 빠졌죠. 그녀는 나한테 그에게 물었다. 그죠? 하나 빠졌습니다. 그죠? 그가 가방을 살지 않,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절이 왔습니다. 그죠? 그가 살지, 가방을, 그거 뭐 한다? 앞에서 하나 빠졌으니까 의문사, if. 그가 그 가방을 살지 안 살지 물은 거죠. 그녀는 그에게 물었다. 그가 무엇을 살지죠. 그죠? 여기서 하나 빠진 거죠. 여기서. 그죠? 이 buy라는 동사에 목적어가 없죠. 그럼 뭐다? 두 개 빠졌으니까 what이 된다. 그죠? 어, 이렇게. 여기는 앞에 하나 빠졌고, 앞에서 하나 빠졌으면 의문사인 if가 답이 될 것이고, 두 개 빠지면 뭐가 된다? what이 되겠죠. 근데 뭐다? 지금 of 뒤에, 전치사 뒤에도 하나 빠진 거잖아요. 그럼 결국 뭐가 된다? if가 아니고 what이 되겠다. 그죠? what이 되겠다. 어, 답은 삼 번, 사 번, 오 번 중에 하나가 답이 되겠네요. 그죠?
그들은 알고 싶어 한다. 그죠? 역시 and를 가지고 얘도 병렬 구조입니다. How big it was 하고 how far away it was. 그죠? 얘가 기역이라면 얘가 니은. 그들이 알고 싶어 하는 건 기역과 니은이죠. 그죠? 그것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얼마나 멀리 그것이 있었는지, 그죠? 떨어져 있는지. 이 간접 의문은 뭐냐 하면요. 어떤 앞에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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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의문문이 나오는 경우 이때 항상 뭐하다? 얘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올 거라는 거. 의문사, 주어, 동사. How big이 의문사죠. 요 주어, 동사, 그죠? How far away가 의문사죠. 주어, 동사, 그죠? 어, 맞네요. 그러니까 항상 뭐한다? 놓으면 의문사, 주어, 동사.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나올 거예요. 많이 나온다면 how big was it? 이게 맞냐는 거죠. 그죠? 그냥 얼마나 큽니까? 할 때는 how big was it 맞아요. 하지만 어떤 문장에 따로 놓는다면 얘가 뭐가 되기 때문에 간접 의문이 되기 때문에, 그죠? 간접 의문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뭐 한다? How big it was라고 적어줘야 한다. 그렇죠? How far away it was라고 적듯이, 그죠? One of 놓으면 항상 뭘 쓴다? 복수명사. 그리고 뭐다? 단수 동사 쓴다. 그죠? One of는 뭐 쓴다고요? 복수명사 동사. 만약에 one이 아니고 two였다. 이 이상이었으면 two of 복수 명사를 썼으면요. 어떻게 된다? 이 two가 뭡니까? 복수죠. 그죠? 복수잖아요. 두 개. 그래서 이때는 뭐 한다? 단수 동사를 쓰는 것이 아니라 복수 동사를 써야 됩니다. 근데 one of는 단수 동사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one of 나왔죠? 뒤에 복수 나왔으면, 그죠? 가장 흥미로운 질문 중에 하나는 나보다 동사보다 단수 동사 적었죠. 그죠? 는 뭐였다? 어디서 달이 오느냐? Where did the moon come from? 달이 어디서 왔냐다. 그죠? One of 뒤에 복수명사, 단수 동사, 그죠? 자, 확실히 아무도 아는 사람 없다. No one knew for sure. 확실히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다. 그죠? 과학자들은 개발했다. 그죠? 어, 그리고 뭐 하는 거야? many하고 much가 왔습니다. 그죠? many 뒤에는 뭡니까? 복수명사. much 뒤에는 단수명사. 그죠? 뭐, many, 복수. 그죠? 또 뭐다? much, money. 그죠? 만약 동사를 쓰더라도 얘가 주 얘들이 지금 주어로 사용되더라도 many books are 이렇게 복수를 쓸 것이고 much money is라고 이렇게 단수로 쓸 겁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맞춰서 갈 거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런데 헷갈리게 하면 이런 경우가 좀 있어요. Many of 넣어주면 헷갈리는데 헷갈릴 필요가 없어요. Many 왔잖아요. Of가 있든 없든 복수입니다. 그죠? 많은 집들은 남아있다. 팔리지 않은 채로. 그죠? 음, of가 있든 없든 신경 쓰지 말자. 그죠?
그 다음 many 혼자 오더라도 복수 동사를 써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걱정한다. 그녀가 거리를 두고 있다고. 그녀 씨를 그로부터 거리를 두고 있다고. 거리를 두고 있는 것을, 그죠? 걱정하고 있다. 아, many가 그냥 주어로 사용되긴 하더만 얘는 뭐다? 복수 취급을 해서 are를 사용한다. 많은 과학자들은 개발했습니다. Many 되겠죠. 왜? theories라고 복수 명사가 왔으니까, 그죠? 많은 다른 아이디어를 개발했습니다. 그죠? 혹은 추측을. 그러나 그들은 증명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아이디어가 정확한지에 대해서 증명을 하지는 못했다. 아이디어는 많이 제시했는데 증명은 할 수 없었다. 그죠? 여기에 theories, 그죠? 뭐 A고 or 중심으로 뭐 B가 병렬되겠죠. 그죠? 그때 천구백육십구 년과 천구백칠십이 년 사이에 이게 betweens 뭐다? A and B 아니면 이가 나온다 했죠. 보통 둘 사이에서 천구백육십구 년과 천구백칠십이 년 사이에 미국은 보냈다. 그죠? 뭐들? 어, 우주 비행사를 달로 보냈습니다. 그들이 연구하도록, 달을 연구하기 위해서. And 나왔네요. 아, 병렬이네. 그죠? 자, returned가 나왔고 returning이 나왔어요. 이런 경우가 해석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만약에, 자 보세요. 만약에 returned가 답이면 미국이 보내고 미국이 돌아온 거죠. 그죠? 여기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될 거니까, 그죠? 그런데 뭐가 되면은 returning이 되면은 뭐 한다? Studying이 기역이 되고 returning이 니은이 되겠죠. 그들이 우주 비행사가 연구하는 것보다 달을 연구하고 그들이 지구로 돌아오는 거죠. 뭘 가지고? 암석 바위 샘플을 가지고. 그럼 암석 샘플 가지고 지구로 돌아온 건 미국이에요. 우주 비행사예요. 우주 비행사 그들이죠. 그죠? 그러니까 뭐가 된다? Returning이 되겠습니다. 그죠? Returning이 되겠네. 그죠? 뭐가 된다? Returning이 답이 되겠네. 그죠? 그리고 아까 답은 뭐였습니까? 아까는 볼까요? 뭐였죠? Many, 아니, 아니, many. 어, 그죠? 아, theories니까 many. 어, many, many가 오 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구 번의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그죠? 알고 나면 문제 푸는 거는 정말 간단한 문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다? 반복, 반복. 한 삼, 사 회 동안 하셔야 됩니다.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